가만히 보면 예전에 한 20, 30년 전, 참 5년, 10년 금방 가죠. 그때만 해도 참 매사에 잘 기다릴 줄 아는 그런 민족성을 갖고 있지 않았을까. 또 모든 사람들도 잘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는 한편의 그 한 예로 뭐 이렇게 편지를 하나 보내기 위해서도 사실 시간 많이 들이잖아요. 찍고 또 다시 쓰고. 여러분들 연애 편지 써보셨죠? 시간과 정성을 들였습니다. 우표를 붙여서 우체통에 쏙 넣고 나면 답장을 기다리는 것도 한참 맨날 며칠을 기다려도 사실 불평이 없었어요. 안달복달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과학과 이 매체의 발달과 함께 빠르게 바뀌는 이 시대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인지는 몰라도 사람들은 마치 모든 것에 경주라도 하고 있는 것처럼 식당에 가도 밥을 먹으려고 앉아보면요, 막 저는 밥을 빨리빨리 못 먹는데 외출해서 빨리 나가라는 식으로 우리가 빨리빨리가 아니에요. 막 반찬 막 밥 빨랑빨랑 갖다 놓고 밀어제껴 버리는 것 같아요. 또 줄을 기다려도 그건 못 기다려서 저리 돌아서 새치기 하는 사람도 있지 않는가. 전화 한 통화를 하더라도 요즘에 대화는 많이 바뀌었어요. 옛날엔 여유 있게 별일 없으셨어요 막 이런 대화 하는데 요즘에는 그런 인사는 아예 생략하고 본론부터 말하시오 이런 대화에 무슨 일이세요 먼저 막 이래버리면 와, 참 이렇게 좀 퍽퍽한 마음이 들죠. 느린 것은 너무너무 불편해하고 기다린 것은 괴로워하는 그런 조급증, 우리 현대인들에게 너무너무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그 조급증, 무슨 마치 이 세상이 조급증 환자들의 이렇게 병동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이 조급증이 우리 신앙에도 너무너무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예배 시간에도 보면 여러분들 찬양을 부르면서 즉각 즉각 은혜를 받아야 좋아하지 뭔가 없으면요 그냥 입도 딱 닫아버려요. 또 기도를 해도 그냥 뭐 몇 번 하면 쫙 그냥 기적적인 감동과 뭔가 기적을 보기를 원하고, 지금 무엇인가 수고하고 헌신하는 것에 대해서도 그 열매 바로 얻기를 원합니다. 뭔가 안 보이면 그냥 실족해 버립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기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이런 실패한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아, 진짜 기도해도 이렇게 오래 했는데 바로바로 일어나지 않는구나. 여러분 열심히 기도해요. 지금 신앙생활 매주마다 열심히 여러분들 나오시잖아요. 아, 하나님을 이토록 사랑하는데 내가 말씀 안에 이토록 이렇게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데 왜 나에게는 어떤 응답이 없어요. 계속 가난해요. 나는. 고난이 왜 계속 지속돼요? 이렇게 기도하는데 무엇인가 여러분들 막 어떤 고난들 꼭 물질적인 건 아니라 정신적인 거 뭐 관계 속에도 많은 거 있지 않겠어요?
계속 전심을 다해서 기도한단 말이죠. 근데 응답이 곧바로 곧바로 안 와요. 도대체 언제 좋은 일이 있을 것인가? 이 답답한 마음들 여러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분명히 어느 한 군데에서는 물론 감사하는 마음도 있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지난 엿새 동안에도 이 답답함이 있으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포기하시면 안 돼요. 오늘도 예배 잘 나오신 거예요. 여러분 승리하셨다고 말씀드렸죠. 승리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을 보시면 확실하게 이 대답이 딱 나와 있어요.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고요. 하나님께서는 귀히 쓰시기를 원하신 사람들은 항상 준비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려서 철저하게 훈련시키셨어요. 적당하게 훈련시킨 사람, 제대로 쓰임받은 사람 한 분도 안 계세요. 신앙 이 성경을 보시면 요셉 한번 볼까요? 요셉이 뭘 이렇게 잘못했나요? 13년 동안 종살이 감옥살이 다 훈련시킨 다음에 애굽 총리로 하나님 세우셨어요. 자, you pass. 이때까지. 모세 한번 보십시오. 왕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냥 자기 백성, 자기 민족 사랑하는 그 죄로 물론 사람을 때려준 건 잘못이지요. 그러나 광야에서요 40년 동안 훈련시켰어요. 40년. 완전히 아무도 도울 사람 없는 40년 동안 고난 그런 훈련 다 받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구원자가 되었어요. 여호수아는 어때요? 지금 모세와 함께 40년 동안 모세 밑에서 훈련받았어요. 이 사람은. 여러분 같으면 남 밑에서 40년 일해보세요. 열받아서 못 견디죠. 근데 40년 동안 모세 밑에서 훈련받다가 그렇게 훈련 다 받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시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보십시오. 너한테 애기 줄 거야. 너로 씨앗이 나올 거야. 75세 그것도 믿었죠. 그래서 떠나라는 곳에 다 떠났잖아요. 그런데 100세까지 기다려야 했단 말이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육체적, 정신적으로 힘든 훈련을 받고 계시는 부분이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귀하게 쓰시기 위한 큰 계획이 있으시다는 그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간이 진정으로 힘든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주 안에서 보낸 시간이라면, 지금 그렇게 보내고 계신다면 그 시간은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에요. 헛된 시간이 아닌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자꾸 헛된 시간이라고 생각하는 이 속으로 들어가는 게 문제예요. 로마서 8장 25절을 보시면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어떻게 하라 했어요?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라고 했어요. 참음으로. 어떻게 참아? 주 안에서 말씀 가운데 있어야 되고 예배 가운데 이걸 참는 거예요. 다 기도 꾸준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참고 기다릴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정말 우리 신앙생활에서 계속해서 오는 문제, 고민하는 것들을 마침 딱 대분해 준 것 같아요. 아주 시원하게.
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처럼 주일성수 잘 지키고 또 봉사도 열심히 하는 아삽이에요. 그런데 이 아삽이에요, 시험을 당했다는 것을 아주 명랄하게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시험? 1절부터 보시면 제가 새 번역 성경에 이렇게 보니까 하나님은 마음이 정직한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신뢰하고 경외하고 정말 주의성 빠져먹지 아니하고 이렇게 봉사하는 사람, 이렇게 정결한 사람에게 선을 베푸시는 분이건만, 이렇게 분명히 알았다는 거예요. 나는 그 확신을 잃어버렸다. 그래서 넘어질 뻔했구나. 그 믿음을 버리고 나는 미끄러질 뻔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삽이 왜 하나님을 믿는 마음을 이렇게 잃어버릴 뻔했고 하나님을 거의 떠날 뻔했는가? 지금 그것들이 3절에 나와 있어요. 자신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예수 믿으면 정말 마음이 정직하고 성결하게 신실하게 믿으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에게는 복을 주신다라고 이렇게 믿었는데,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믿었단 말이죠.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그런 자기는 너무 맨날 문제가 많고 뭐 되는 일도 별로 없고 가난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도 안 믿고 또 예수 믿다가 그냥 대충 대충 그냥 얼굴만 디미고 다니는 사람들이 일평생 너무 잘 나가는 거예요. 잘 먹고 잘 살고 건강까지 해요. 게다가 너무너무 교만하게 악을 저질러요. 그냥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사람들만 업신여겨요. 하나님을 향해서 말하기를 하나님은 초월하신 분이지만 아이고 인간사에 개입하지 않아. 아이고 뭐 하나님이 뭐 아니 하나님도 신경 없어요. 이렇게 교만한데도 벌도 안 받아요. 여기 벌 안 받은까지는 자기가 그렇다 쳐. 그런데 이 악인이 말로가 좀 비참해야 되잖아. 죽을 때는 좀 막 발광을 하고 좀 죽어야 되는데, 아니 형통하고 너무너무 끝까지 형통하다가 아주 편안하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죽어야 되는데 아주 편안하게 죽는 모습을 보면서 이분이 시험이 오는 거예요. 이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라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 이렇게 신실하게 믿는 나는 이런데 예수도 안 믿는 저들은 저렇게 편안하게 죽고 이 말이 되냐. 지금 본문 4절부터 12절까지요. 막 하나님께 따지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13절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다면 내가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온 것과 주의 성수 잘 지키고 봉사하고 이렇게 내가 열심히 하는데 내 손으로 죄도 안 짓고 유혹을 떨쳐버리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깨끗하게 살아온 것이 허사라는 말인가 도대체. 내가 뭐 속은 것인가 잘못 믿는 건가 예수를 지금. 시인은요, 우리가 쉽게 하는 말로 세상 유혹과 죄를 이렇게 내가 참고 매정하게 끊어가면서 예수 닮으려고 애를 쓰면서 이렇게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아니 이럴 수가 있냐, 시험에 빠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적 없으세요? 저는 그 상담할 때 이런 얘기 참 많이 듣습니다. 아, 진짜 잘 되는 사람 보면 시험 오고 나는 이렇게 기도하는데 안 된다. 이런 얘기 참 많이 듣습니다. 때로 저도 하나님 좀 쌈박하게 신실하게 믿는 성도들에게는 그냥 형통한 축복을 쫙 내려주셔서 야, 예수 믿는 것이 이런 것이다. 하나님 좀 보여주세요. 아, 저도 원하죠. 그렇게 기도하지요. 그리고 좀 하나님을 떠나서 방황하는 저 영혼들 그냥 확 한 방에 좀 뭔가 쫙 쓸으셔가지고 야, 이거 좀 저렇게 살면 안 된다. 야, 속이 좀 시원하게 뻥 뚫리게. 예수 믿는 맛이 나처럼 이렇게 믿어야 된다. 막 맛이 촥촥 나오게. 이렇게 부조리 저지른 사람들 좀 싹 하나님의 한 방에 뭔가로 그냥 팍 떨어뜨려서 쭉 뻗게 좀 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시험이 오죠. 시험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시험만 오고 끝나고 이런 생각만 갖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16절 보십시오. 내가 지금 이런 문제가 자꾸 안 풀려요. 지금 어째서 이 생각이 내려놓으면 또 들고 내려놓으면 또 드는지 너무너무 이 문제를 풀어보려고 생각도 많이 했어요. 기도도 많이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진짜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내가 이것 좀 뛰어넘어서 율법의 자유를 가지고 멋지게 신앙생활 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내가 풀기에는 너무나 어려운 문제였다라고 이 시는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도 마음껏 세상처럼 사람처럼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 들 때 있어요. 너무너무 안 되니까 한번 살아봐. 아, 진짜 내가 이렇게 뭐 꼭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 한번 살아볼까? 그러면 하나님 나 벌주나 안 주나 한번 볼까? 뭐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우리는 생각하면서 아이고 그러면 안 되지. 아유 그러면 안 되지. 내가 말씀 속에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해. 그러면서 이 고민들, 그러니까는 해볼까? 아니지. 이 고민을 풀어보려고 아주 했지만 해답이 없었더라는 말 아닙니까? 우리에게도 동일한 문제 있습니다. 본문의 아삽이 지금 우리 현대인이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어떻게 가지고 있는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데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어떻게 갖고 있는가, 이거를 지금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라는 것이죠. 왜 우리에게 종종 이러한 시험이 오는 것일까? 왜 불의한 자들과 악인들이 잘 되는 걸 보면서 내가 시험을 받을까? 이것은 실제로 영적인 미숙함에서 오는 오해로 생기는 일이다. 그러니까 즉 영적인 함정 속에 우리가 빠진 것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아삽이 어쩌다 시험에 들게 되는지 지금 3절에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읽어보시면 여러분에게 대비해서 보시면 여러분이 정말로 이제부터는 자유롭게 멋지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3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라.
여러분들 보고, 그 사람들 보고 정말로 질투 없다고 생각하시죠? 이거 질투한 거예요. 그 사람들 보고. 우리가 지금 영적인 함정에 딱 빠졌다는 것은 이것 때문이죠. 악인들이 잘 되는 것이 새삼스러운 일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아니 뭐 세상 사람들 못 살아야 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새삼스러운 일 아니에요. 악인들 그 사람을 보면 자꾸 불우한 마음을 생각하다 보니까 결국 내가 시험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 사람과 나하고 지금 아무 관계 없는데 내가 시험에 빠져버린 거예요. 내 처지가요, 막 지옥 같은 느낌에 들어버린 대로 빠져버린 거죠. 남의 가정사 보면 다 행복한 것, 뚜껑 열어보세요, 여러분. 다 문제 있어요. 없는 사람 없어요. 근데 그냥 겉에 보니까 더 잘 사는 것 같아, 행복한 것 같아. 자꾸 그 생각이 들다 보니까, 비교하다 보니까 내가 스스로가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불만이 생겨버렸다는 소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14절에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다라고 했어요. 그러니 마음이 시끄럽죠. 맨날 잠 못 자요, 여러분들. 이 마음 갖고 있는데 어떻게 잠을 자고 편안해져요. 그러니 육체와 마음이 쇠약해졌다. 26절. 이렇게 육체와 마음이 쇠약해지죠. 맨날 이 생각에 잡혀있고 이런 불만에 잡혀있고 비교하고 나는 이렇게 기도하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왜 저 사람 이렇게 말하는데 안 되는 거야? 이러다 보니 몸은 병에 시달리는 거예요. 막 머리 아프죠. 온 몸이 막 찌질찌질하죠. 심신이 쇠약해졌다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귀를 여십시오. 자신의 신앙을 종종 이렇게 마음속에 고통을 받았다는 거예요. 삶에도 고통받았고 신앙생활에도 정말 내가 미끄러질 뻔했고 하나님을 떠날 뻔할 정도로 고통받았는데 이 고질적인 문제에서 드디어 벗어났습니다. 어떻게? 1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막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자, 어떻게 벗어났다고 합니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에. 여러분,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해결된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 시험이 오면요, 일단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잘 안 돼요. 자체가 힘이 엄청 듭니다. 교회 오는 거 엄청 힘들어요. 왜 이렇게 발이 무거운지 몰라요. 마음이 그냥 막 짓눌려요. 아니 그냥 발로 오고 운전하면 오면 되는데 시험이 딱 들면요, 교회 오는 게 되게 힘들어요. 말씀을 그렇게 많이 들었어도요, 그 말씀들이 막 나를 막 꼭꼭 쑤시는 것 같아요. 전라도 말로 쑤셔. 심장을. 뭐 어떻게? 꼭 나한테 하는 말 같아. 아, 나도 경건하고 살고 싶어. 그런데 나한테 딱 하는 말. 너 경건하게 못 살았지. 못 살았지. 아주 내 자신이 막 싫어 죽겠어요. 목사님도 미워 죽겠어요. 그러니까 예배 드리는 것이 말씀 하나도 안 들어오고요. 예배도 힘들어 죽겠어요. 언제 끝나나.
여러분, 지금 시인은 바로 그 상태를 일단 지금 너무너무 교회 오는 것이 힘들어요. 마음이. 그런데 그 상태를 질질질 끌고 일단 성소로 나아갔다는 소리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어쩌면 여러분들 지난 엿새 동안 그랬을지도 몰라요. 이해 안 되고 풀리지 않는 문제, 기도해도 기도해도 안 되는 문제, 너무너무 정말 나도 하고 싶은데 나는 안 되는 내가 미워 죽겠는 문제. 아무튼 그래서 주일 예배 오늘 진짜 가지 말아볼까? 이 마음을 어떻게 가서 내가 예배드려? 죄송스럽게. 뭘 죄송해요? 그래서 예배가 있는 것이죠. 죄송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쩌면 고민하다가 이 시간에 온 여러분들은요, 승리하신 거예요. 승리하신 거예요. 왜냐? 정말 잘 나오신 거예요. 왜냐하면 힘들고 지치더라도 예배 자리로 나와야 산다는 말이에요. 예배 자리로. 힘들고 기도가 안 되더라도 기도를 해야 산다는 거예요. 봉사 힘들어도 여러분 안 죽어요. 해야 살아나요. 해야 살아난다는 거예요. 해야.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 반드시 알게 되는 게 있어요. 무엇을? 이 세상에서 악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는지, 왜 그러는지, 왜 나는 지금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왜 하나님은 고통받는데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왜 침묵하시는지, 반드시 하나님은 예배 자리로, 기도 자리로 여러분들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답을 주십니다. 얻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이 시인도 이 얽매인 문제를 혼자서 풀어보려고 자기 자신의 가진 믿음으로 별 생각을 다 해봤다는 거예요. 깊이. 그런데 자신의 힘으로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지금 의심을 풀려고 보십시오. 4절부터 11절까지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그 무거운 마음을 끌고 나와서 하나님, 나 정말 이런 일로 내 보여주는 것, 내 마음 이걸로요 지금 하나님을 떠날 뻔했습니다. 하나님 막 따져요. 지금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는 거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 이런 회복이 여러분에게 꼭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따져봐도 괜찮아요. 여러분 물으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이 회복. 이렇게 묻고 따지고 정말 솔직하게 내 마음을 고백하는 이런 자세가 우리에게 꼭 회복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기록된 성소는 꼭 교회를 의미하는 말만이 아닙니다. 교회 당연하게 나와야 되겠죠. 하지만 우리 자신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 자신. 평상시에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곳, 문제 있는 그곳, 집안이든 어디든 상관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읽는 거예요. 전심을 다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도요 좀 힘들어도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날 말씀도 좀 읽기 싫어도 읽기 싫어도 한번 해보세요. 자꾸 읽어보려고 하세요. 그러면 어느 날 뭔가 깨달음이 와요. 뭔가. 어느 날 어쩐지 저 마음이, 저 말씀이 나에게 해준 말씀이 들려지게 되어 있어요. 그것을 우리는 영안이 열렸다, 하나님이 임재했다, 이렇게 말을 하죠.
영안이 열렸다는 게 뭐예요? 깨달아졌다. 깨달음이 온다는 거예요. 18절과 19절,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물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해야 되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진멸하였나이다. 여러분, 이제 아삽은요, 주님을 한번 내가 컴플레인 갖고도 찾은 거예요. 하나님, 이게 어찌 된 겁니까? 따진 거예요. 나 미끄러질 뻔했어요. 주님, 더 이상 미끄러지지 않도록 나 좀 도와주세요. 고백한 거예요. 이렇게 주님을 찾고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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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더니, 야, 이게 죽음이 끝이 아니라 지금 이후에 심판이 있다는 걸 확실하게 한 거예요. 자, 그것이 머리로서 알았던 것이 이제는 가슴으로 깨달았다는 소리입니다. 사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요, 악이 형통하는 이 형통은 하나님의 진노의 다른 표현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지금 엄청난 진노의 다른 표현이에요. 이거는 이 세상에서 물질이 풍요하다는 것 그 자체가 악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무조건 부자는 다 악합니까? 아닙니다. 악한 것이란 건 무엇이냐면 그 물질의 형통함 때문에 더 하나님을 안 찾는 거죠. 더 자기 그 물질의 힘을 믿고 자기의 그 뭐죠, 그 명예를 뭐 믿고 온갖 죄악을 저지르면서 더 많이 가지려고 노력하는 것. 그러니 지금 보십시오. 이거는요, 하나님의 엄청난 심판이 임하고 있는 거예요. 불구덩이로 지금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셔야 돼요. 하나님은요, 그 같은 자들을요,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없다잖아요 지금. 아, 내 잘 먹고 잘 사는데 하나님 왜 필요하다 이러잖아요 지금 이 사람 삶이. 자, 그들은 가만히 두십니다 여러분. 그들이 마음대로 정욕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신다. 이것처럼 불행이 없다는 거예요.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들을 보면요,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지금 무서운 경고가 임하고 있는지를 영으로 보는 여러분 영이 되시기를, 그런 믿음의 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눈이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 이런 눈이. 남이 지금 다 잘 산다고 내 것만 못 쓴 것 같죠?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 남도 엄청난 지금 뭔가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렇다면 그래야 해결되지 않는, 지금 내 속에 있고 내 삶 속에 있고 아무튼 관계 속에 있는 해결되지 않는 뭐 영적 육적인 문제들이 이 무거운 짐에 눌려서 있는 실망과 절망이 올 때에 더욱 그래야 예수 십자가 앞으로 나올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왜? 답을 얻으려고. 하나님 지금 내가 이런 상태입니다가 막 하나님한테 일러줘야 되잖아요. 하나님 빨리 좀 해결해 주세요. 난 연약합니다. 나는 지금 미끄러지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힘이 필요합니다. 여기 와서 해야지 어디 가세요 여러분들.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문제 해결의 마스터 키예요. 그 십자가 어디예요? 기도 속으로 들어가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고 예배 가운데로 더 가까이 더 열심히 가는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예수 십자가에 이 십자가가 마스터키예요? 해결에. 절망이 가득하고 모순이 겉모술수, 모순이 막 난무한 이 삭막하고 악한 이 세대에 홀로 순결하신 하나님 아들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십자가에서 모든 절망과 이 모든 죄를 속죄하는 길을 열어놓으셨지 않습니까? 죽음과 부활로. 다윗은 어떻게 고백했습니까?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다고 했습니다. 그냥 기다렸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만큼? 최대한 가까이 가고 또 가까이 가서 약속을 믿고 아무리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그만큼 하나님을 구했다는 소리예요. 그만큼 하나님을 의탁했다는 소리예요. 그렇게 간절히 기다렸을 때에 어떻게 됐죠? 고난 중에 처한 다윗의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아멘 할렐루야, 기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셨습니다. 이게 그의 고백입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요, 힘들고 어려울 때 처음에 잘 안 됩니다. 그러나 잘 안 되지 않더라도 그래도 여러분이 주 안에 있는 분들 아닙니까? 지금 예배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 무거운 마음 그대로 좀 더 주님 앞에 가까이, 좀 더 주 안으로 기도하며 여러분 기다리십시오. 기다리십시오. 말씀 안으로 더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분명히 깨닫게 하시고 적극적으로 수렁에서 건져주는 그 주님을 경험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지금 어떤 모습일지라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다만 우리에게, 나에게 기다림의 영성이 필요하다는 걸 이 시간 깨달으십시오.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영성이 나에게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이 시간 꼭, 꼭 여러분에게 건지셔야 돼요. 이거를 얻으셔야 돼요. 28절을 보면 아삽이 탄성을 지르면서 뻥 뚫린 마음으로 찬양하고 있잖아요. 그 입술의 말이 달라져 버렸어요. 아까 11절까지는 내가 미끄러질 뻔했다고, 내가 주님 떠날 뻔했다고, 어떻게 저 사람들이 잘 되냐고, 나는 왜 이렇게 안 되냐고 이렇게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주님의 성소에 들어갔더니 나는 깨달았다, 나는 깨달았다. 이제 뻥 뚫렸어요. 자, 어떻게 고백합니까? 28절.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가까이하는 성소에서, 그 자리에서 정말 주님을 찾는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뜻을 보는, 하나님의 심판을 보는 영의 눈을 열어주시는, 비로소 그래서 아, 바로 이거구나, 바로 이거구나. 저들이 잘 되고 하나님을 그냥 두는 것은 엄청난 지금 심판이 임하고 있는 것이구나. 내가 달려가서 저들을 건져야 되는 사명이 나에게 있는구나를 깨달은 거예요. 나는 그런 존재이구나. 지금 나의 삶이 잘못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천대의 복을 받아 누리는 삶을 지금 내가 살고 있구나. 아, 이게 지금 잘 스펜하는 타임이요. 잘 스펜하는 지금 예배자구나 나가. 이걸 깨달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본문 아삽을 통해서 어떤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야 할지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어쩌면 이 시간 이 말씀을 들어도 이해가 안 돼서 아니면 내 자신에게 적용할 말씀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충분히 아삽처럼. 아삽이 그랬잖아요. 아삽이 깨닫지 못했을 때에 그렇게 왜 못 깨달았다고 했습니까? 밖에서 눈에 보이는 것만에 포커스했지 평소에 성소에 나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가 깨닫지 않았다라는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안 들리고 아무것도 안 깨달아지는 것은 평소에 성소로 내가 주님을 찾지 않았어요. 기도를 깊이 깊이 더 깊이 안 갔어요. 주님을 만나려고 예배 자리에 깊이 깊이 모든 예배 안 빠지려고 노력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안에 말씀이 없으면, 내 안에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없으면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아무리 눈물을 찔찔 짜고 기도를 잠시 잠시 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주신 직분을 아무리 맡았다 할지라도 깨닫지 못했던 아삽의 이 시인처럼 악인의 형통을 보며 속상해하는, 왜 나는 예배드리는데 안 되느냐고 아마 그 마음 떨쳐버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신앙에서든 여러분 가정생활, 직장생활에서든 도저히 여러분의 인내의 한계를 뛰어넘기가 힘든 문제에 종종 자주자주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우리 인생입니다. 앞으로도 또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여러분이 보는 것, 여러분이 느끼는 것으로 속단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에요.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것, 여러분 감정, 이걸로 되는 것으로 끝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속단하는 것은 곧 어떤 것인가? 그렇게 결론 내려버리고 실망하는 건 어떤 것인가? 주 안에 있다는 것은 형식을 잘 갖춘 것일 수는 있겠으나 내면은 내가 지금 허술한 영적인 상태구나. 지금 내면은 허술하게 방치되고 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고통스러운 이런 마음, 정말 우리가 확실하게 이제는 정말로 악인을 보면서 부러워하고 질투하고 정말 내가 그거 한 것이 아니라 이런 마음에서 확실하게 벗어나는 길은 첫 번째 뭐라고 말하나요? 성소로 들어가라. 예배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 24시간 좀 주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이것이 이 현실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요, 주님과 함께 웃는 인생이 될 수 있는 믿음의 길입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행적을 내가 전파하겠다라고 말이 바뀌어버렸잖아요.
바로 이 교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치열하게 믿음의 싸움을 여러분은 그동안 싸웠을지도 모릅니다. 그 지난날, 어제까지도, 아마 예배에 오기 지금까지도, 말씀 듣기 전까지 이거를 돌아보면서 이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주님께로 가까이, 예배로 좀 더 많이, 기도로 더 깊숙이, 말씀 속으로 더, 더 나아가셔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여러분의 힘이요 정말 만복의 복임을 아삽과 같이 고백하는 여러분의 신앙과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잠시.